카드 수수료 내렸다. 제발 그만 좀 뜯어가라. 제발 그만 좀 뜯어가라 이야기하는 곳은요, 자영업자나 소상공인 중소기업이에요. 요즘같이 한 푼이 아쉬운 가운데 카드 수수료가 높으면 진짜 미칠 노릇이거든요. 일단 이걸 한번 보실래요? 예, 이걸 보시면 매출액별로 카드 수수료 요율 현황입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다 이러면 3억 이하 매출을 하면 0.4%입니다. 3억에서 5억까지는 1%고요. 5억에서 10억까지는 1.15%, 10억에서 30억까지는 1.45%, 30억 이상은 2.07%입니다. 신용카드의 경우에요. 체크카드는 3억 이하가 0.15%입니다. 예, 그리고 3억에서 5억 사이는 0.75%고요. 5억에서 10억 사이는 0.90%, 그리고 10억에서 20억은 1.15%고요. 30억 이상은 1.45%입니다. 체크카드는. 지금 이렇게 봐서는 여러분, 뭐 금리가 낮네. 3억 이하 0.4%면 괜찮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매출액별로 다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 온라인으로 넘어가잖아요. 온라인으로 넘어가면 수수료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이것은요, 대면이 대면. 예, 대면이에요. 예, 식당에 와서 밥을 먹고 가든가 술집에 와서 술을 마시고 가면 그때 계산할 때 0.4%, 1.0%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 이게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요. 주문하면 카드 수수료가 2%, 3% 우습게 나갑니다. 예, 마찬가지로 소상공인들, 온라인 쇼핑을 운영하는 사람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수수료가 낮다, 굉장히 낮아서 예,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알고 봤더니 온라인 수수료가 너무 많아서 오죽했으면 제발 그만 뜯어가라 하면서 카드 단말기를 내동댕이를 치겠습니까? 카드 단말기를. 그 정도로 말입니다. 카드 수수료 이거 장난 아닙니다. 요즘같이 어려울 때 여러분, 요즘같이 어려울 때 진짜 몇십만 원이 아쉬워요. 몇십만 원이.
진짜로 몇십만 원 아쉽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느끼실 거예요. 카드 수수료를 내려주니까, 이렇게 내려준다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신용카드 기준으로 보면 3억 이하는 4만 5천 원이 아껴진다고요. 1년에. 4만 5천 원 굉장히 큰 돈이라고 저는 봅니다. 요즘 그렇게 어렵거든요. 예. 게다가 3억에서 5억 사이는 16만 4천 원. 5억에서 10억 매출을 하면 25만 3천 원. 25만 3천 원 굉장히 큰 돈이에요. 5억에서 10억 하면 뭐예요? 요즘 남는 게 없는데. 남는 게 없습니다, 요즘. 요즘은요, 과거처럼 말입니다. 생산자가 있고 도매상이 있고 소매상이 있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연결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제는 생산해서 직접 판매에 나서는 데가 엄청 많기 때문에 가격이 부르는 게 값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여러분 지금은요 25만 원, 23만 원 아니면 4만 5천 원도 큰 돈이란 뜻이에요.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면 수수료라는 게 문제죠. 예, 온라인 비대면 수수료는 이거보다 월등하게 높으니까요. 저희들도 말입니다. 제가 1년에 매출액이 3억이 뭐예요? 3억 이하죠. 그러면 0.4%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아닙니다. 저는 온라인 수수료가 2% 넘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거래되는 것은 다 수수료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제가 그만 좀 뜯어가라 하는 게 현실적으로 대면 수수료만 하지 말고 비대면 수수료도 해야지 이게 진짜 하는 것 같죠. 아니 금융당국은 생색은 자기네들이 다 내. 진짜 크게 다 내요. 1년에 3천억 깎아줬다 이거야. 1년에 3천억 깎아줬다. 깎아주기는 개뿔을 깎아줍니까? 대면 수수료만 찔끔 깎아준 거죠. 저는 그런 것을 보면서 이게 생색내기식 경제가 아니라 실질 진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것, 예, 그런 걸 해줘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솔직히 요즘 기업에서 수수료를 뭐 0.01%포인트 낮춰준다고 해서 뭐 크게 박수치고 환영할 만한 그런 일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지금 기업들이 뭐가 힘들어하는지 이걸 알아야 돼요. 몰라요. 지금 기업들이 뭘 힘들어합니까? 사람 뽑기 무서워서 못 뽑는다. 겁나서 못 뽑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건비 무서워서 사람 못 뽑는다. 이게 저는 심각하다고 봐요. 예. 게다가 중소기업에 일하는 직원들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난 52시간 더 하고 싶어. 그래 더 많이 받고 싶어. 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것부터 바꿔줘야죠.
지금 뭐 카드 수수료 가지고 예, 생색내게 하지 말고 현실적으로 현장에서 어려워하는 게 뭔지를 보고 시장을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예, 그래야 시장이 더 낫지. 지금처럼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참말로 안타깝다. 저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불안감이 저는 확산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생색내기 또 쇼하지 말고 실질을 추구하고 실사구시를 실천해라. 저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